자, EBS 지문분석 강의, 자, 수특 십오 강의 사 번 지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광 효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뭐 내용은 아주 간단하죠. 후광이 황 하고 비춰주면 그 후광이 너무 강한 빛에 의해서 다른 부분은 어때요? 잘 안 보이죠. 똑같은 얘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이 너무 좋아가지고 왕 하고 반하는 그 순간, 즉 첫인상에 뻑 가는 그 순간 나머지 안 좋은 부분들이 잘 안 보인다. 뭐 요, 요런 요지의 글이었습니다. 자, 초반에 주제가 명확하게 좀 한 두 문장에 걸쳐서 언급이 되네요. 자, 정확하게 topic sentence 표시해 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할게요. 갑니다. 자, 후광 효과란 건요. 바로 설명이 나오네요. Halo effect란 건 cause 목적어 to부정사입니다. 목적으로 하여금 to하게 야기하다. One trait about a person, 한 사람에 대한 어떤 특징이 뭘 야기하게 되냐면 color, 색칠을 입히는 거니까 영향을 미치는 거죠. 여러분의 태도와 그리고 모든 그 다른 사람의 다른 특징들에 대한 어떤 인지, 인식의 color, 색을 입힙니다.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빈칸 내기가 딱 좋은 부분인 거죠. 다시 한번. 그러니까 조금만 이제 부연 설명을 해주면 내가 너무나 친절해서 나의 그 친절한 그 한 가지 특징이, 알겠죠? 여러분들의 태도, 저를 대하는 태도, 선생님을 대하는 태도에 영향을 좀 미치고요. 또 선생님이 다른 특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영어 강의하는 능력이라거나 예를 들어서 그러한 다른 부분의 인지까지, 괜히 내가 친절하니까 영어 강의까지 더 잘해 보이는, 선생님 얼굴이 그냥 평범하게 생겼는데 얼굴까지 잘생겨 보이는 뭐 그런 현상들이 일어난다. 후광 효과. 그 얘기입니다. 자, 계속 봅시다. Even stranger. 자, 이 부분도 충분히 뭐 서술형 문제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은 내기 딱 좋고요. 왜냐하면 여기 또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구문까지 들어가 있고 방금 앞문장에 이어서 계속되는 똑같은 얘기 주제문입니다. 제대로 형풍 다시 한번 쳐주시고요. 보세요. 심지어 stranger, 낯선 사람조차도 the 비교급, the 비교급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하다. 근데 이 부분이 이제 여기 when까지 껴서 좀 길게 나온 것 뿐이에요. Noticeable the aspect. 그 측면이, 그 면이 아까 뭐 선생님의 친절한 면이라거나, 그죠? 그러한 측면이 주목하면 주목할수록 더욱더 더 주목하면 주목할 만할수록, 자, 여러분이 form 이때 형성하는 거죠. 첫인상을 형성할 때, 아, 처음 이 사람을 만났는데 그 친절한 부분이 혹은 그 사람의 어떤 잘생김이, 그 사람의 어떤 목소리의 부드러움이, 예를 들어서 이런 특징들이 뭔가 더 주목할 만하면 할수록 더욱더 더 difficult, 어려워집니다. 그것이요. 그럼 그것이 뭐냐면 여기는 가주어 진주어까지 걸려 있는 거예요. 그게 더욱더 더 어려워집니다. 그게 뭔데요? 바로 이 부분이요. Change your attitude about that aspect. 그 측면에 대한 그 사람의 친절함, 뭐 자상함, 아니 목소리의 좋음, 그 사람의 어떤 잘생김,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분의 태도를 바꾸기가 difficult, 어려워진다. 아, 서술형 문제 내기 너무 좋죠. 지금 어순배열도 헷갈리만 하잖아요. the 비교급이 형용사 들고 끌고 나서 주어 동사 뒤에 나와 있고, 여기도 the 비교급이 튀어나와서 주어 동사 나왔는데 여긴 또 가주어 진주어까지 같이 걸려 있으니까 아, 이거 서술형 내기 너무 좋다. 알겠죠? 주제까지 잘 담고 있고요. 됐죠? 혹은 이게 여러분들이 서- 학교 내신이 아니더라도 정확하게 구문적으로 이해를 할 필요가 있고 주제 메시지를 정확히 담고 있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제 나는 또 bowled over에서 밑에 별표 치고 나왔죠. 영향을 받아요. 뻑 가는 거죠. 그 사람의 어떤 따스함과 친절함, 어떤 이제 직장 동료의. 근데 또 특히 언제? In your first week, 여러분의 첫 주에 at a new job, 새로운 직장에서. 여러분 새로운 직장에 갔는데 여러분 상사가, 직장 상사가 굉장히 친절하게 따뜻하게 어 그래 김대리 힘내, 신입사원 어, 어, 힘내세요 뭐 이런 식으로 따뜻하게 대해준 것에 여러분이 완전히 네, 뻑 간다면 You let him 그러면서 정해진 표현이 하나 나오네요. Get away with가 자, 원래는 get away 하게 되면 이제 나가다 가버리다 이런 뜻이고 get away with는요 그냥 뭔가 가지고 가버리는 거니까 이걸 전부 다 가지고 가버린다. 즉 별일 없이 지나가게 된다. host of는 엄청 많아 이런 거죠. 정말 엄청나게 obnoxious, 이것도 별표 치고 나왔죠. 엄청나게 불쾌한 행동 later on 나중에 어, 누가 봐도 이 불쾌한 그 나중에 그 엄청난 불쾌한 행동들을 그냥 get away with 그냥 별일 없이 지나가게 만듭니다. 이때 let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역동사 목적어 그 다음 동사 원형이 나온 거죠. 즉 그로 하여금 아 그냥 별일 없이 지나가게 만들어 되게 불쾌한 행동들을 나중에 하는, 심지어 even for years 몇 년 동안이나 처음에 따뜻한 커피 한 잔 사준 것 때문에. 선생님도 생각을 해보니까 아 아직도 기억이 나요. 선생님이 우리 포마스쿨에서 같이 강의를 하고 있는 우리 브이 강창 선생님을 아, 몇 년 전에 처음 만났을 때 선생님한테 처음 만났을 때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 당신이 들고 있던 비닐봉지에 있던 편의점에서 사온 음식을 뭐야 밥 안 먹었어? 먹어 하고 그냥 툭 던져주셨어요. 아 그때 선생님이 좀 더 어린 강사일 때 이야 아니 그게 엄청난 건 아니지만 내가 먹으려고 산 걸 나한테 툭 던져주는 그런 자상함. 네? 뻑 같다는 표현 좀 그러네요. 어찌됐건 그게 인연이 됐습니다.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 알겠죠? 벌써 선생님도 몇 년, 이거 한 팔 년 이상 된 일인데 벌써 아직도 기억이 나잖아요. 그 위에 그럼 나한테 무례한 행동을 한 적은 없으시지만 그러한 것들이 계속 아 그냥 됐지 뭐 이 정도는 뭐 됐지 이렇게 넘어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get away with라는 표현을 정확히 알아야 이 문장이 좀 이해가 됐을 겁니다. 자, 계속 갑시다. 만약 the first year of a relationship, 자, 어떤 관계를 맺는 첫 해가 is deeply fulfilling. 자, 깊숙이 뭔가 우리를 만족시켜주고 life altering, 삶을 바꿀 정도라면 it can take a long time to notice. 자, 또 나왔습니다. 이 take 정해진 표현 별표 쳐보고요. It take 하게 되면 시간이나 돈 따위가 걸리다, 들다, 필요하다, 투부정사 하는 데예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뭔가 알아차리는데 뭘, 뭘 알아차리고 뭘 긴 시간이 필요하냐면 바로 만약 자, things가 주어 자리에 나면 어떤 일 이 정도로 번역하시면 돼요. 만약 어떤 일이 turn sour, 직역하면 뭐 시계 돌아선 거니까 틀어지는 거죠. 나중에 어떤 상황이 틀어지게 된, 이, 됐을 경우 그런다면 이게 이제 뒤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좀 헷갈린 거예요. 나중에 일이 좀 틀어지, 틀어지게 됐을 경우에 내 그 사람한테 이미 어, 굉장히 지금 좋아하는 사람으로 비춰져 있는 상황에서 나중에 일이 틀어지게 된다면 it take a long time to notice. 알아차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러니까 믿는 사람한테 뒤통수 맞았을 때는 이걸 믿기가 더 오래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계속 갑니다.
만약 여러분이 like specific aspects, 어떤 구체적인 측면들이요. of an individual, 어떤 한 사람의 이 구체적인 측면들을 like 좋아한다면 후광 효과가 또 똑같은 얘기래요. Causes a positive appraisal은 이것도 좀 애매합니다. 평가인데 알아두는 걸 권장합니다. 그냥 나온 적도 있으니까. 자, 어떤 구체적으로 긍정적인 그런 평가로 하여금 to spread, cause 목적어 to부정사예요. To spread to other measurements, 다른 측면들, 다른 측정들에 퍼지게 해서 그리고는 또 to resist attack, 공격에 저항하게 합니다. 자, 이 말이 또 뭔 말이냐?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내가 그 사람이 마음에, 아주 당연한 얘기 하고 있어요, 또. 내가 그 사람이 아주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그럼 후광 효과가 긍정적인 평가를 한 게 있을 거 아니야. 아, 그 사람 되게 친절해. 아까 예를 들었던 것처럼. 그러면 이게 그 사람의 다른 어떤 measurement, 측정, 그 사람이 친절한 거지만 능력이 있냐 없냐, 그 사람이 친절한 거지만 잘생겼냐 못생겼냐, 그 사람이 친절한 거지만 사실은 뭐 어떤 일을 잘하냐 못하냐, 이런 다른 측면에 대한 이런 평가하는 데 있어서 이게 퍼져가지고요. To resist, 저항하게 만드는 거죠. 막게 하는 거죠. 뭔가 그 사람들을 공격하고 그 사람을 비판하는 걸. 아이, 걔 진짜 착한 애야. 걔 그렇게 못할 리가 없어. 그래서 일을 좀 못해도 잘해 보이는 거죠. 야, 그 함부로 뭐라 그러지 마. 걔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야. 이런 식으로요. 그럼 이런 것들은 어휘 문제 내기도 너무 좋죠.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어 갑니다. 이제 구체적인 사례가 이런 거죠. Beautiful people. 아름다운 사람은 seem more intelligent. 더 똑똑해 보이고. 그러니까 다시 내가 이 사람을 아름답다라고 평가를 해버린 거예요. 그럼 후광 효과 때문에 사실 별로 똑똑한 건 아닌데 후광 효과 때문에 똑똑해 보이고. Strong people, 되게 강한 사람은 seem nobler, 좀 더 이렇게 고귀해 보이고 품격 있어 보이고요. 친근한 사람은요, 좀 더 믿을 만한 거죠. 아, 그 사람이 그냥 착한 거지. 신뢰가 있는 건 아닌데 착하다고 해서 신뢰가 있다. 기타 등등등 하다. 그래서 최종 결론. When they fall short, 이런 것들도 빈칸 내기 딱 좋죠. Fall short, 좀 짧게 떨어진 거니까 좀 못 미친 거죠. 좀 못 미치게 됐을 때 you forgive and defend them. 아이고, forgive, 용서해주고 defend them, 그들을 그냥 보호해주는 거죠. 이따금씩은 unconsciously, 나도 모르게. 함부로 이, 이 사람이 어떤 걸 잘못했으면 혼을 내주고 어, 비판해야 되는데 오히려 내가 나서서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야. 어떤 사정이 있을 거야. 이렇다는 얘기죠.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가요? 같은 얘기죠. 이런 거 우리가 바꿔쓰기 구조의 글이라고 하고 이런 부분은 어느 부분을 빈칸이나 어휘 문제로 낼 수 있다는 점. 알겠죠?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